안녕하십니까, 록키짱TV 할말만 해라 이승록입니다. 오늘 자, 여기 해조 낚시, 요 뒤에 요 병강세. <laughs> 우리 정출입니다. 정출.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오늘 갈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감행해가 미조 갑니다. 미조 오늘 가는데 나중에 함안휴게소에서 픽업해가지고 버스로 갑니다. 자, 우리 조배인님, 낚시 안 갑니까?
집에 쉬어야지.
이야, 바람 많이 분다고 보면은 오늘 미조 가는데 뭐 거기 잡히겠나? 오늘 뭐.
갑니다.
자, 잘 가서 조배인님.
나중에
자,
뭉친피하러 가야 된다.
형 갔다 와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뭐고?
이제 바뀐대.
9시나 8시 반이나 9시에 출발해.
9시에 출발한다고?
8시 반이나 9시에 출발해야지.
날씨가 안 좋아서 연기를 하려고 하니까 회원들이 회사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인원수도 얼마 안 되는데 또 연기해버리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오늘 부득이하게 감행을 하면서 기상상황을 보면서 이제 결국 미조로 방향을 미조로 잡았는데 오늘 어찌 될란지 오늘 한번 지켜봅시다. 지켜보고 병강새와 마음이 설레가 지금 가가 1등 할게라고 눈이 지금 부르게 보여봤어요. 지금 이래가 있는데 거의 차보다 지금 1등 하겠나니?
해야죠.
말은 좋다. 1등. 아, 여기는 함안 휴게소 화물 전용 휴게텔 시설입니다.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파도 있고 텔레비도 있고 화물차들을 위해서 이제 공간을 해놨는데, 제가 화물차 운전하다 보니까 이제 와가 근데 요 샤워장도 있고, 우리 요 홍보부장 오셨네. 홍보부장. 예. 온나. 예. 우리 홍보부장. 이제 대구에서 출발해가 버스가 내려오고 있답니다. 여기는 함안 휴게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픽업해가 남해 미조로 가는데, 오늘 날씨도 안 좋은데 오늘 막 출조 가면 해가 고생할란가 안 할란가 모르겠는데 앉아있어요 진짜.
야, 이 짐을 봐보세요. 짐이 쫄아도 쫄아도 이 한 짐, 쫄아도 쫄아도 한 짐. 요 짐 있지, 요 짐 있지. 우리 오늘 홍보부장 오늘 간만에 낚시 왔다고 막 밑밥을 얼마 깨쁜 참돔 밑밥 개가 와가 오늘 막 남의 미조 고기 다 지기 불락 하는가. 와, 지금 아직까지 차가 안 오네. 야, 드디어 버스 왔습니다. 대구 피싱투어 왔습니다. 내가 씻고 가면 됩니다, 우리는. 우리 지부장 왔고, 우리 준엽이 요 피싱투어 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목표는 머리 많이 많네.
와, 형님 또 이것도 뭐 하시라고?
아, 우리 요 사무장 왔네, 사무장. 자, 우리 준상이 왔고, 자, 다 왔네, 다 왔어요. 자, 어리 놓고. 아이고야, 우리 식구들 다 왔네. 아이고, 우리 식구들. 보자, 보자. 빈자리고 되고.
방송까지 하시려고.
방송 바쁘다, 방송해야 되고. 야, 니 덥석TV 하나? 야, 내 니 덥석TV 하는지 몰랐디. 한참 보고 생각했다. 응? 요 자리가 씨, 어디 비가 있노? 어? 요 없나, 아무도. 이거 나가자. 아, 보자, 마. 이분이 덥석TV 하는 분입니다. 요. 아, 요, 요스도 만나네. 야, 우리 창미. 왔다, 왔다. 내가 한번 잘 한번 해봐라. 다 찍으라고, 다 올리라. 내가 오늘 다 한번 해봐라, 오늘. 아니다, 유튜브. 말 누가, 와, 이분은 기절했뿐네. 기절했뿐네? 그건 더. 이건 주고. 이건 주고. 가졌나? 이거 연선님 주면 된다.
왔나.
우리 경기부장. 기절했뿐네. 피곤하네. 낚시가야, 피곤하다.
반갑습니다.
상현아. 단체라. 바람 존나 날아간다.
방송하고 있어요.
아이, 방송이 아니고 그냥 촬영해놓고. 이거 봐라. 이 친구가 덥석TV 하는 친구입니다. 나도 몰랐더만, 나도 <coughs> 댓글 달아갖고 정출 뭐 이야기 하길래 나는 누구지?
아,
아이, 안면은 많은데 싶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 동생이 덥석TV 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이소. 예. 요 우리 성구 여봐. 우리 요 성구 돌돔 매니아입니다. 요 돌돔. 한번 돌돔 자 한번 잡으러 가야지. 같이 따라서.
아, 이거 재밌네.
응?
네.
내가 니 오징어 먹물 한 먹는다고 기다리다가 해 빠지겠는데 오래 못 먹겠는데 뭐.
아, 원래 먹고 싶은데 못 먹겠네요. 아, 아쉽습니다.
아, 여기는 사천. 자, 요 뭐 필요한 거 사는데요? 뭐 살 거 있나? 우리 덥석TV님 요. 아, 뭐 사는 거 한번 봅시다, 요. 뭐 사는 거, 뭐 그런 말 삽니까?
이거 사도 됩니까?
뭐 사시는데요?
아, 찌가 지금 없어갖고.
예. 뭐.
1호하고 0.8호하고 살라는데.
1호 0.85 야광찌?
이건 아닌데.
그거 사도 되죠. 뭐 필요한 거 사시면. 근데, 뭐, 이런 거는 말 못하겠습니다. 내가 이 GL에서, 이 레크가 다 있기 때문에, 뭐라고 뭐라고 내가 방송해야 되고, 뭐라 말을 못하겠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자신 있는 찌를 구하면 돼. 뭐, 반주동을 잘하는지, 전주동을 잘할 건지.
이동
반주동 할 거면 1호줄 해야 되고, 요 수심이, 뭐, 내랑 딱 틀리게 1.5에서 뭐 1호까지, 뭐 2호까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니까. 아이고, 우리 성구 옥수수 갑니다. 옥수수 거의 잡으네. <laughs> 저, 한번 인사하면서, 요 피싱 투어, 대구 피싱 투어, 저, 출조버스 많이 이용해 주셔서, 요, 우리 선라인 요 동생이자 또, 지부장, 앞에 지부장 했었고, 인사해라. 꼭 인사해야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신준엽 씨라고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요, 선라인 피드 스텝이고, 참 좋은 동생인데, 이제, 먹고 살기라고 출조버스 회사인데 많이 좀 도와주셔서. 자, 우리는 1조 성선했습니다. 성선. 야, 요 밑쪽에는 요 뒤에, 이거 뭐고, 수심하고 이거, 로고로 딱 이래 설치해 놨네. 잘 해놨네. 그치네? 그냥, 요 뒤에서 앉아서 딱 봐도 되고, 어?
수심하고 이런 거
예. 예, 낚시가 좋아. 오늘 배를 타고 우리 지부 정출 오늘 미주로 왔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한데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도록 선장님이 아마 바람 좀 덜 부는 대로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파이팅 한번 하고, 파이팅 한번 하고, 제발 파이팅 한번 하고. 갯바위 하선했습니다. 채비 끝났습니다. 1호찌, 1호 수중찌, 여기 아침 해 뜨기 전에 채비. 자, 날이 밝아서 밝아가지고 채비 한 두 번 던지다가 집 찾아먹고, 아, 자, 보겠습니다. 날이 밝았는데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바람.
요걸 보고 일명, 네, 서울감시라 합니다. 서울감시. 일단 서울감시 한 마리 왔습니다. 동생 참돔 한 마리 잡았어요. 참돔.
한 마리.
동생이 한 왔습니다. 한 개 왔습니다, 지금. 참돔 꼬리 걸려갖고, 와, 기수도 좋아요. 와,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참돔 꼬리 걸려갖고. 와씨. 야, 나이스, 나이스. 참돔 잡았습니다. 참돔. 일로 비춰주고. 야, 한번 들어주고, 일로. 딱. 아.
와, 씨.
보자. 오.
바늘 여기 걸렸어.
<laughs> 이야, 대단하다. 꼬리 걸어갖고 참돔 잡는 사람은 이제 처음 봤어, 또. 오. 나이스, 나이스. 참, 기술.
와, 씨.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대단한 기술을. 오, 그래도 이거, 장려상은 되겠는데.
오늘 록키짱TV 심화입니다. 오늘 막 깡이고, 오늘 이 먼데까지 미조까지 왔는데 지부 정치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진행한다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감시는 안 나왔어요. 안 나오고 오늘 나가가 보고 다른 회원들이 고기 잡았나 안 잡았나 확인도 해볼게요. 보고 바람 쐬러 왔다 생각하고 깡칠 때도 있습니다. 이 맨날 고기 잡으면 거부되고로. 동생이 아까 봤지, 그 꼬리 그런 거 참돔 신기술. 나는 한 감시 한 4자 5자 되는 줄 알았네. 그래도 손맛 봤으니 다행이고. 오늘 바람 탱탱 불고 딱 처수에가 갈 때 되면은 항상 이래 아쉬워 갖고 딱 고기가 될 그거거든. 우리 항상 그래요, 이 바다. 근데 미련을 줬고 또 일상생활 또 일도 해야 되고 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난주 나가서 다른 회원들 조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87번 카드만.
고기 어디 있노? 씨. 에헤, 전부 뭐 벌겠노?
뭐가? 없나?
어, 30.
형님 고기는요? 없나?
아, 따 요거는 전부 30.
형님!
이거 안 되나? 어?
형님 40 뭐, 40 뭐.
현수 행위 바꿔 열어라.
40 뭐, 있다며.
어이, 참도 아니, 현수 잡은 거지.
맞네.
야, 현수 이거 꼬리로 걸었다. 주둥이 걸린 거 아니다.
어?
이야.
야, 이 감시하고 참돔하고 이 씨발 이 섞어놨네 이거.
아, 따 벤치 많이 나왔네.
물이 뭔데? 사직이 않네. 그렇지.
이거 죽어뿐노. 이거 누구고?
이런 놈이 오리지널 국방이.
이거 누구고?
여기
여기 제일 큰 거 같네.
고기 못 아프다. 이거 누구 고기고?
이거, 저 현수 거.
인수 가가고. 이건 누구 거지?
이야.
이건 누구 거지?
역시, 바람 안 탄 자리에서 나오는가 보네, 다. 이거?
아니, 최 해제는 주상이 싶은데.
와, 니 밑밥도 뭐,
아니, 이제 무게 잡혔다.
뭐고, 이거? 이 숭어가.
이건 누구 거고?
이 숭어가.
자, 잠깐, 이거 제 해제.
기.
승부하고 준사이하고 합쳐봐. 예. 야, 요.
오.
못 올라오길래. 형님, 이거 주상이 거. 안 올라오길래.
말도 많아. 전반적으로 꼬리 들어가. 나 육자 되는 줄 알았다. 씨발. 얼마 버티고, 씨발, 벽이 주고 지나빼게 샀는지 옆에서.
온나 빨빨 온나. 34.3. 34.3. 3.
자, 다음. 성구 거. 야, 성구 한 마리 잡아본나. 이야, 역시.
끼럭지가 길다니까 봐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조금 길이가 이게 기네.
안 되겠네.
일단 재봐라.
32 정도 되겠다. 30 조금 넘는.
야, 주디 탁 때려라. 그.
30 조금 넘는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선배님, 가겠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 유튜브 지금 제가 하는데, 예, 유튜브 하는데, 우리 선배님 식당에 많이 이용해 주셔서 미조에 <laughs> 선배님 지금 벌써 <laughs> 요리하고 계십니다. <laughs> 요리하고 낚싯대 들고 계실 분이 지금 요리하고 계십니다. <laughs> 예, 가겠습니다. 자, 오늘 자 지부 정출 다 마치고 함안 휴게소에서 자, 차 짐 내리고 다 교대하고 자 갑니다, 집으로. 우리 요 옆에 병강새 보이시죠? 오늘 참돔 꼬리 걸기 신공을 보여주신 우리 병강새님께 심심치 않게 노고에 감사를 표하면서 막 어쨌든가 1, 2, 3등 무사히 다 치라가 그래도 감시 막 살감시라도 나와서 다행입니다. 다행이고, 이 바다 낚시가 원래 그렇습니다. 뭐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고, 또 그러고 또 깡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자 깡친 거를 자 교훈을 삼아 가지고 다시 재정비해가 갯바위 나가서 또 멋진 영상으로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백강선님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한번 하시죠.
피곤합니다.
<laughs> 고기를 못 잡으면 피곤하다 그런데 원래. 그래도 니는 손맛 다 봤잖아. 어? 꼬리 걸어갖고 막 나도 오짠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꼬리 건게 힘이 두 배였을 뿐게 막 낚싯대 꼬꾸라지고 막 또 난리 아닌 난리 브루스 치고 이제 가긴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